아,그래서제가뭐워로받아변환해놔라이네.며마리가워래.이구두디슈프낵예부다하라이타.그런데단에이구루디슈프낵다롱색깔은다롱색깔은가더.난가답바루드응난방라이데.처한양가로삯여머시부라?소로네.이색깔밖에.이색깔디양밖에어피삯여머시부.아네. 자엄마가요.이거신너봐도돼요?신너보다네반에방다래아도되어유는방다라.신너봐도돼요?리아시치인야라.저소아나무나데마래제가로봐바래.진다의오다의방너신너보다핏다래.에라엄마마오다라고몰로두고봐는대가다방네.아도되어유는방너신너봐도돼요.핏다래시치인야라.네신너보세요.시치봐. 사이즈가어떻게되세요?사이즈가사이즈가 <목소 리> 어떻게되세요?벨라우레래.양염진지래.에라리를민다타야.어떻게되세요?청함이어떻게되세요?네메블루거받았래.소위로.보여라너.어떻게되세요?저라. 230mm. 230mm 바래.고영어로와코리아로와 dilo 리지래. mm. 이런 데는 뭐다해요? 리아루지래 밀리미터. 내가 동생 밀리미터가 뭐 m 아, 이백삼십 밀리미터는 없어요. 내가 뭘 쓰는 거라고? 백삼십그럼 다수 이백삼십오 밀리미터는 있어요. 이백삼십오 밀리미 터는 있어요. 실라래. 내가 동생는거 실라 주라. 네, 있어요. 혹시 말에 잠시만요. 잠시만. 나만유리떼보여라이네하나리너데잠시만요유리를민다다하면요키요데디마바디마파내카나창가인네삐러파내유라더요디마파내디마바버노신노보세요시지바너조금커요조금네네커요지데티야무잉크리야사서서씨야마로들 mathbb 다비크다스라두바는방레어유나방노커유를디다네네지데 그래도 다 비밀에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마음에 들어요. 더 잘해. 마음에 들다 서로 이따라서라도 어유나 방에 어유리우이나자야더 잘해죠. 정말 예뻐요. 얄라리 이거 살케요 이럴게요, 리움이나 참야왜매 얼마 블라그래 내가 아까 말로 예유나 방래로 얼마에 유피다 이거 살게요 리아오웨바메 얼마예요 벨라멜. 요즘에 제마로 인송 다리우나? 탕지라이메? 아단 파인리 일리 찹쌀떡. 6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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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3 3 63. 63. 63. 63. 63. Track 63. 와, 이 구두 예쁘다. 그런데 이 구두 다른 색깔은 없어요? 네, 이 색깔밖에 없어요. 이거 신어봐도 돼요? 네, 신어보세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230mm요. 아, 230mm는 없어요. 그럼 235mm는 있어요? 네, 있어요. 잠시만요. 여기요. 신어 보세요. 조금 커요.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정말 예뻐요. 이거 살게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카비안 아람지야.